Congratulations and celebrations when I tell everyone that you're in love with me. Congratulations and humiliations. 1분동안은 이 노래 들을거에요 When I let you walk into my heart Congratulations and celebrations When I tell everyone that you're in love with me Congratulations 디크레센도. 저는 어 제가 이런 말한적 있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원래 생일에 큰 의미를 두지 않는 편이에요. 나 비버드 프로 예. 나 너무 얼굴도 보이지 않고 이렇게 무성의하게 네. 네, 목소리로만 얼렁뚱땅 넘어가려고 하는 거 진짜 질색이에요. 질색팔 색합니다. 극경. 뭐 365일 중 하루고 어, 누구나 있는 생일, 뭐 오늘이라고 더 특별한 게 있나? 그래도뭐 전화라도 한게 어디야? 전화 안 하는 사람도 뭐야? <laughs> 그렇죠? 몇명 있는데? 뭐, 그런 거죠. 그런 거죠. 정말 역시 사람은 사랑을 먹고 사는 동물인가 봐요. 방금 어떤 질문 본것 같은데? 아, 케이크? 무슨 맛 좋아하냐고요? 멤버들이 무슨 선물 줬냐고요? 멤버들은 아직 선물 안 줬고요. 아직. 아직입니다. 평일이고 멤버들 뭐 준비할 시간 없었겠죠. 뭐 이번 달 안에는 주지 않을까요? 받게 되면 말씀드리겠습니다.